꽁꽁 얼던 한강 위로 거니가 개입니다. 난 대학 시절 목집발에 장거했단 사실 탕탕 후 야리야리 못 말린 아가씨 뿌지뿌 빰빰 Let's go 빠빠쁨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는 티라미스케 빼뜨라 빼뜨라 빼빼빼 정상하게 대자 랜드게임 아파트 아빠생 미루니 튀기는 물고기 안질럭기 비키잖아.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 양코 감정 모르면 나가라 면면면면면 네모 칠칠 나는 3학년 사동이 들어안들어 들어안들어 또 무연하봐 날 기다리나 쭈삐쭈삐 잡아 잡아 엔들기 물고기 안질럭기 비키잖아. 두 번째 노래. 딸고단 밤양갱 뿌여빠게 되잖아. 시끄느끄느끄느끄 어깨 없네 까리까리 꽁 까리까리 꽁. 아, 구독자가 없어서 못 부르겠다. 구독자 달성해주세요.